자, 4번은 이것도 연습이 많이 돼 있어야 된다. 네. 잘하고 있어요. 네, 보세요. 4번도 연습이 많이 돼 있어야 되고, 얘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코사인
sin x 볼게요. sin 30이랑 sin 30 얼마죠?
2분의 1.
2분의 1이죠.
코사인 60이랑
코사인 60.
어떻게 알았죠? <laughs> 네, 이게 두 개 같아요. 네, 이게 두 개 같아요. 맞지? 그럼 우리 앞에서 배웠던 각 변환을 이용해서 이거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바꾸냐면 코사인 90 마이너스 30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90만.
네.
네. 이게 자연스럽게 되게끔 계속 연습을, 왜냐면 이게 좀 어색하거든요. 어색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건 이제 잘해요. 연습하다 보면요. 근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바꾸는 건 잘 안 돼요. 이렇게 이걸 외워둡니다. 자, 일반화하면 사인 세타는 얼마다? 사인 세타는 코사인
사인 세타는 90 빼기
코사인 90 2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연습하는 거죠. 네. 코사인 세타는 얼마라고요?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고, 탄젠트 세타는 위에 적을게요. 탄 세타는 뭐라고요? 탄젠트 세타는 뭐다? 탄젠트 뭐다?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1이다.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잘 나오지는 않아요. 네. 근데 뭐, 자 볼게요. 그래서 코사인 제곱 0 봅니다. 4번입니다. 284. 얘를 이제 배웠으니까 배웠다 생각하고 연습을 열심히 하고 이제 실전에 들어가면 제곱 2도예요. 도 해서 점점점에서 코사인 제곱이 뭐다? 90도거든요. 됐죠? 그럼 얘는 뭐다? 코사인 0은 뭐다? 사인 90 빼기 0.
빼기
얘는 뭐다? 사인 제곱의 90. 얘는 뭐라고요? 사인 제곱의 85겠죠.
제곱에 85.
네.
90 빼기 1.
자,
사인 제곱의 90 빼기 2니까 88.
88.
맞지?
네.
네.
그러면 요렇게 이 두 개 더하면 얼마다?
1
1이죠.
아, 맞네요.
1이죠. 그래서 이 양쪽 계속 더하면 <laughs> 고맙세요. 선물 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이렇게 계속 더하면 얼마라고 계속적으로요?
1
1이죠. 지금 항수가 총 몇 개야? 90?
90개요.
아니죠.
1
90
44개.
1
91개.
한 개죠.
아, 40.
네, 91개니까 이 가운데 게 남겠죠. 이렇게 오면 홀수개니까.
네.
그러면 가운데 거는 당연히 이거와 이거의 합의 반이 남겠지.
45.
즉 코사인 얼마 남다? 45가 남고, 맞죠?
네.
1이 총 몇 개 있을 거다? 1은
40.
44개, 4개, 4개, 아, 4개.
40, 몇 개 있어?
45개.
45개가 있겠죠.
0도까지 있다.
90의 반이 있으니까 총 이게 91개니까 90개끼리는 서로 짝을 이룰 거고 걔네들은 다 1일 거니까 맞죠?
네.
있을 거고 코사인 45의 제곱만 남을 거 아니야, 맞지? 코사인 45는 루트 2분의 1이니까 맞지? 제곱 얼마다?
2분의 1.
그렇죠. 2분의 1이겠죠. 네.
네.
그 45는 2분의 얼마고?
90.
90이니까 2분의 90이다.
90.
아니, 탄젠트. 네. 탄젠트 1은 뭐라고요? 탄젠트 89분의 1이겠죠.
8.
89분의 1.
네.
탄젠트 90 빼기
1이죠.
1분의 1이니까.
네. 그렇죠.
이게 그러면 서로 역수관계니까 또 약분이 막 되겠죠.
네.
네.
하면서 이게 항수는 총 몇 개다?
90,
89개죠. 네. 약분되면서 가운데 것만 남아. 가운데 거는 두 개 합의 반. 1과 89의 합의 반인 얼마 남다?
45. 45.
45는 탄 45는 얼마다?
1.
1이거든요. 그럼 어차피 다 1인 거니까 정답은 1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